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샤넬 프라이빗 쇼핑 다녀왔잖아요. 거기서 산 제품들을 쭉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십이 년도 SS 샤넬 신상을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제가 제품이 너무 많아서 두 편으로 진행될 거고요. 다음 편은 클래식은 영원하다 <laughs> 두 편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아, 오늘은 트위드 자켓도 같이 언박싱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볼 건데 이번에 정말 많아요. 아주 종류별로 다 샀습니다. 정말 미쳤다. <laughs> 일단 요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목걸이입니다. 짜잔. 패션 목걸이에요. 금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사실 정말 보관 잘못하면 녹슬 수도 있는 그런 목걸이인데 셀러님이 제 옷 스타일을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평소에 캐주얼하게 티 쪼가리 한 장 딱 입고 다니는 거, 그걸 아시고는 이걸 목에 이렇게 감아주셨어요. 그냥 이렇게 체인에 샤넬이라는 글씨 있고 샤넬 마크 있고, 아, 되게 단순한 장난감 같은 목걸이거든요. 끝에 이렇게 샤넬 마크 있고, 근데 이게 목에다가 이렇게 딱 했는데요. 너무 예쁘죠? 티셔츠를 입고 이걸 입으니까 티셔츠 끝에 달려있는 느낌인 거예요. 면티가 되게 고급스러워지는 거죠. 저의 평소 스타일이랑 너무 찰떡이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 가격을 말씀을 드리려고 영수증을 찾아보는데 영수증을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인보이스를 나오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다음 주에 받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 제가 인보이스를 가지고 있으면 더보기란에 가격 적어드릴게요. 근데 이게 가격대가 한 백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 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 언니가 요거를 보고 또 뿅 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샤넬에서 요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벨크로 샌들을 작년에 구입을 했잖아요. 언니도 사고 싶어 했는데 언니 스타일 안 맞는다고 그래도 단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되게 여성스럽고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빠져있는 거예요. 올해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이십이 년도 신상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샤넬의 정석, 퀼팅 문양이 이렇게 있어요. 앞에 샤넬 마크랑 이렇게 딱 글씨 써져 있고 뒤에도 샤넬. 옆으로 보나 앞으로 보나 누가 봐도 샤넬입니다. 내부가 특이한 게요, 벨벳 소재예요. 착용했을 때 발에 닿는 느낌, 촉감은 되게 좋은데 물에 닿으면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샤넬 신발을 사면서 물에 닿아도 된다라고 들은 게 단 한 개도 없었어요. 정말 러버 샌들을 사지 않는 이상 샤넬 신발은 물이랑은 상극입니다. 아, 그리고 좋은 거 하나, 밑창이 고무 재질로 돼 있어요. 그냥 요 자체로 신기에 너무 좋습니다. 미끄러지지도 않고 여성스럽게 어디든 잘 어울리는 디자인 같아요. 이건 너무 답답하니까 좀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이제야 좀 편하게 열겠네.
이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신발을 사면 그 신발 케이스를 주더라고요. 보통 더스트 백으로 주는데 이거는 아예 가방 형태로 나온 거예요. 이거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여기에 이렇게 샤넬이라고 마크 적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여기다가 이제 딱 신발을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거를 신발 안 넣고 여기다 파우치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타올 재질이에요. 새하얀 신발 파우치에는 어떤 신발을 넣으면 좋을까요? 바로바로 요런 신발이지요. 너무 신났다, 그죠? 셀러님이 제 스타일을 너무 깨고 계시는 게 거기 방에다가 진열을 해놓은 상품들이 다 제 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딱 신었는데 아, 이거는 내가 신고 온 신발 같다 할 정도로 너무 편했고 타올 소재가 섞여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여름 느낌 나면서 때는 좀 탈 것 같은데 또 여기가 망사로 돼 있어서 시원해 보이고 밑에가 라피아로 돼 있잖아요. 라피아로 된 신발들은 샤넬에서 나온 거는 보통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신었는데 이 속이 너무 푹신푹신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손이 들어갈 정도로? 신자마자 와 이거 진짜 착화감 미쳤다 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샤넬이라고 또 금색으로 적혀있고 뒤꿈치에 샤넬 적혀져 있어요. 좀 이따가 신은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뻐요. 이것도 물론 물에 닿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이것도 백만 원이 훌쩍 넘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통가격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아휴, 정말 허리가 휩니다, 여러분. 대망의 진짜 여러분 이거 보면 기절하실걸요? 제가 썰을 하나 풀자면 언니랑 엄마랑 저랑 셋이서 프라이빗 쇼핑을 갔잖아요. 가방을 살 생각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진짜 일도 안 하고 우리 가가지고 여름맞이 신발이랑 옷 좀 사자 해가지고 여름 옷은 조금 저렴하니까 반팔티 같은 거를 한 두 개 정도 사올까 생각을 하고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요거랑 저게 걸려있어서 진짜 눈이 휘둥그레져서 사실 브이로그도 열심히 못 찍고 막 이러면서 쇼핑을 했거든요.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셀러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분은 다 계획이 있었다. 나는 오늘 아무것도 안 사리라 하는 그 정신을 이렇게 막 흐트러 놓고 홀릴 만한 계획이 다 있었던 거죠. 이거는 근데 좀 뿌듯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서 좀 뿌듯해요. 진짜 귀한 거. 짜잔! 투투백입니다. 이십이 년도를 맞이해서 샤넬에서 신상으로 나온 투투백. 나인틴백은 십구 년도에 나와서 나인틴백이잖아요. 이거는 이십이 년도에 나와서 투투백입니다. 빅 백이 유행한다고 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방의 춘추전국시대 같은 느낌이에요. 완전 마이크로백 요만한 것들도 유행하고 그리고 미니백도 유행하고 또 이런 빅 백도 유행하고 모든 사이즈의 가방들이 유행을 하는데 아무래도 코로나가 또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각 잡힌 가방들보다는 편안한 가방 위주로 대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건 저희 엄마가 반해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어, 가죽은 굉장히 반들반들 윤이 나요. 부담스러운 유광이 아니라 매끈한 광이 나고 체인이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고 닫았을 때 같이 벌어져서 편하게 되어 있고 내부가 일단 엄청 넓고요. 사이즈도 가장 귀하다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내부는 지퍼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요. 파우치가 하나 끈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도 무심코 지나쳤는데 이게 탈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런 스몰 파우치가 샤넬 홈페이지에서 요거랑 진짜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팔십육만 원인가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팔십육만 원짜리가 공짜는 아니지만 <laughs> 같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화장품 같은 거 넣어가지고 다른 가방에 파우치로 들고 다녀도 좋을 것 같고 그거를 좀 찾기 쉽게 여기에 연결해서 같이 들고 다녀도 되고 이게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체인이 또 얇아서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인트로 샤넬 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요게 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거 없으면 또 너무 밋밋하잖아요. 여행 가거나 평소에 진짜 짐 많으신 분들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하게 이렇게 휙휙 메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아 그리고 이 가방은요, 엄청 빵빵하게 옷 같은 거 넣어서 각 딱 잡는 거보다 그냥 이렇게 이것저것 소지품 넣어서 흐물거리게 이렇게 딱 쉐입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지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우와, 이거 진짜 미쳤죠 여러분. 떠러랑 샤넬 트위드 자켓입니다. 허벅지까지 덮이는 긴 기장의 트위드 자켓이고요. 여름 재질이에요. 이게 트위드 자켓을 엮고 있는 이런 천들이 다 여름 소재로 되어 있고 내부도 하늘하늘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진짜 얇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여름에 실내에 들어가서 걸치기에 괜찮은 재질인 거죠. 제 생각에 이거는 겨울 빼고는 봄, 여름, 가을을 다 입을 수 있는 트위드 자켓입니다. 컬러도 굉장히 핑크핑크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서 구경을 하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입었을 때는 피부톤이 확 화사해지면서 저한테 찰떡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또 숏한 기장으로 살까 했었는데 또 엄마랑 너무 겹치기도 하고 그리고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저는 살포시 내려놓고 나왔습니다. 저는 뭐 나중에 또 기회가 있겠죠. 저희 엄마가 전해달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저희 아빠가 엄마 환갑 기념으로 샤넬에서 트위드 자켓을 하나 사주겠다 했는데 작년에는 진짜 마땅한 게 없고 원하는 거를 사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벼르고 벼르다 드디어 사는 거라고 꼭 전해달라고 <laughs> 하셨습니다. 그냥 사치 부린 게 아니다. 이것은 평생에 한 번인 환갑 기념이다. 디테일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단추가 진짜 예뻐요.
음.
샤넬 파리 깜봉 삼십일 루 깜봉가. 단추가 진짜 고급스럽죠? 이게 누가 그러더라고요. 옷의 완성은 단추라고. 여기에 딱 싸구려가 달리면 진짜 이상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샤넬 트위드 자켓 보면 이 목 부분 있잖아요. 이 목 부분이 따로 뭐 체인을 달아놓은 것도 아닌데 딱 멀리서 보면 체인 느낌이 나요. 이 시그니처 체인 있죠? 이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딱 이렇게 마감 부분. 내부가 요래.
음.
이렇게. 보통 트위드 자켓은 정장이었기 때문에 여기 어깨뽕이 탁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대 흐름에 맞춰서 조금 캐주얼하게 뽕 빼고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와가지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좀 아쉬운 거 있었어요. 명품 매장에서 옷을 사면 되게 멋있게 막 더스트 백 탁 해가지고 주는데 여기는 그냥 봉지 하나 딱 씌워가지고 주는 거예요. 이게 가격이 지금 천육백만 원인가가 넘는데 와 진짜 차 한 대를 사는데 이렇게 봉지에 담아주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거긴 다 부자들만 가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쓸 수도 있겠다. 저희는 그게 아니라 정말 돈을 모으고 모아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런 더스트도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옷걸이는 되게 고급스러운 벨벳 소재로 딱 샤넬 마크 돼 있어요. 이 옷걸이는 저도 갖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치명타임!
오늘 이렇게 샤넬 ss 신상 모아보기 프라이빗 쇼핑 갔다 와서 언박싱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다음 편에는 샤넬 클래식 느낌으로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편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